열왕기하 십삼 장은 이스라엘 예후 왕조의 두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술되어 있습니다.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와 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십사 절부터는 선지자 엘리사의 죽음에 대한 기사를 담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죽는 순간까지 보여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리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내려와서 얼굴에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을 합니다. 분명 엘리사에 대한 존경과 인정을 우리는 요아스의 그 눈물과 통곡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요아스가 어떤 동기로 그렇게 행동하는지, 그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렇지 않다라는 걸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국방을 위하여 최고의 자원인 엘리사의 죽음을 슬퍼한 것이죠. 성경은 요아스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로 가운데에서 행하였더라 라는 것이죠. 엘리사도 요아스가 왜 그렇게 통곡하는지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정말 엘리사를 사랑하고 엘리사 때문에 그렇게 슬퍼하며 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 아, 그에게 너무 큰 유익이 되는 엘리사, 자기에게 너무나 자기의 어떤 왕권에 도움이 되는 엘리사가 죽는 게 너무 아쉬워서 우는 눈물이라는 거, 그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 그 모든 걸 알고서도 엘리사가 이 요아스에게 하는 행동은 참 은혜로운 행동이 되는 것이죠. 또 그것이 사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런 은혜이기도 합니다. 한번 봐보시게요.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동쪽을 향하여 화살을 쏘게 한 후에 이것은 아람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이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왕이 아벡에서 아람을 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화살들을 붙여 잡고 그걸 땅을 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요아스가 세 번 내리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화를 내면서 말합니다. 왕이 대여섯 번 쳤더라면 아람을 멸하기까지 쳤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죠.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왕은 아람을 세 번만 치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조금은 요아스가 어, 아, 엘리사가 좀 버럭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뜬금없이 버럭하는 것 같은 인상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화를 낸 것은 요아스도 이 화살을 내리치는 의미가 뭔지 충분히 알고 있다라는 걸 좀 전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화살을 내리치는 의미, 그 당시에 화살을 내리친다라는 의미가 분명히 아람을 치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아람을 치는 일에 좀 소극적으로 나서는 것에 대해서 화를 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는 게 합당할 것입니다. 결국 이제 이 모든 약속을 주고 나서 엘리사는 죽습니다. 하지만 그, 그의 예언대로 요아스는 아람을 쳤고 아버지 여호아스가 아람에게 빼앗겼던 두어 성읍을 회복했다라고 성경은 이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끝까지 보여주는 건 뭔가, 뭔가요? 그렇다면 사실상 이스라엘의 왕들은 결코 여로보암의 죄로부터 떠난 적이 없는 그런 우상 숭배자들이었습니다. 떠나지를 않아요. 생각해보면 엘리사를 통하여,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에 많은 승리를 주었고 자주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거든요. 그런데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돌이키시려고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여호아스와 요아스 역시 아합보다는 좋지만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그런 왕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는 걸 멈추질 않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십니까? 요아스 왕은 엘리사가 죽으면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돌보지 못 않는 것처럼 통곡을 했지만 하나님은 엘리사가 죽은 이후에도 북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는 걸 멈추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마지막 기사는 굉장히 큰 메시지를 주고 있거든요. 이십일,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 굉장히 인상 깊은 말씀이 마지막에 주어지고 있습니다. 엘리사를 장사 지낸 지 일 년이 지나서 사람들이 죽은 자를 장사 지내려고 그곳을 지나다가 아마도 모압 도적들이 그곳에 들어닥친 것 같습니다. 네, 그 상황에서 급하게 그들이 들쳐 메고 있던 시신을 엘리야의, 엘리야가 묻어져 있는 그 무덤에다가 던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도망하죠. 근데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엘리사는 죽었어도 엘리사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서 죽은 것과 같은 이스라엘을 다시 살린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신실하게 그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까지도 얼마나 신실하게 그들을 지켜주는 분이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참 감격적이죠. 큰 은혜예요. 그런데 이 마지막 무덤에서 벌어지는 일은 사실 열왕기서를 처음 대하는 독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의미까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이십 절, 이십일 절의 중요성이 굉장히 더욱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첫 독자들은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뿔뿔이 이방 나라에 흩어져서 죽은 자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이스라엘 나라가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 바로, 바로 포로기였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게 곧 한 민족에 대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사형 선고였습니다. 무덤에 들어간 것과 같았습니다. 근데 그런 이스라엘에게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을 지키고 계신다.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죽은 것과 같은 그 상황에서도 무덤에 들어간 것 같은 그 백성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성, 그 죽은 것 같은 백성의 궁극적인 회복이 어떤 방식으로 일어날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죽은 자에게 부활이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방식으로 그들을 다시 살릴 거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의 패턴, 이런 식의 내용들은 어제 우리가 보았던 수넴 여인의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장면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도 부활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 정확하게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 신자의 삶에서도 이러한 은혜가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여호아스와 요아스처럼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전히 마음에서 사랑해야 할 대상, 그분을 참으로 사랑하지 않고 이용할 것을 사랑하는 것, 그런 모습, 어쩌면 우상숭배를 완전히 버리지 못한 삶일 수 있습니다. 철저히 엘리사를 정말 사랑하고 그런 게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엘리사가 필요하고 말씀이 필요하고 하나님이 필요한 것처럼 자기 자신을 숭배하고 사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과 영적인 싸움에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죠. 하나님이 싸우라고, 죄와 피 흘리기 싸우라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저 화살을 한두 번 치고 그렇게 완전히 그것과 싸워서 이기는 그런 싸움을 싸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은혜 베푸는 걸 멈추지 않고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지키사 우리에게 신실하게 우리를 지켜주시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돌보십니다. 우리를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도 어쩌면 바벨론, 이집트, 그리고 기타 여러 나라에서 포로로 생활했던 그 이스라엘과 같은 형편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보이는 세계에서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완전히 속할 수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땅이 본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어쩌면 이 땅의 성경은 이방인과 같이 너희들은 살아간다. 그리고 너희들은 나그네와 같은 자들이다. 이 세상에서 낯선 자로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마치 이 세상을 향하여 죽은 자와 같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때론 그 가운데 실망과 비탄과 절망이 우리의 삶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의 뼈를 통해서 입증된 이 분명한 그 희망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죽음도 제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죽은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부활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놓치지 마십시오. 죽음을 포함하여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부활했습니다. 그러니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사의 죽음 이후까지도 엘리사는 죽었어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의 백성을 돌보고 계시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런 은혜를 참으로 깨닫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그런 은혜 안에 있는 자인지를 돌아보십시오. 혹시 요아스처럼 그냥 막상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잃어버리면 그것 때문에 울고 있지 않는지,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마병이여, 그냥 그 사람이 어떤 조건이 나에게 너무 중요한 것처럼, 그거 없으면 하나님도 내 삶을 안 지켜줄 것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참으로 은혜를 깨닫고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돌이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그 은혜를 구했으면 좋겠어요.
저 엘리사의 뼈, 그 뼈가 보여주는 그 은혜, 그 희망을 같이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앞에 아직도 반응하지 않고 있는 사람이 가족 가운데 있습니까? 부모님이나 또 자녀나 배우자들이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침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들이 오늘도 계속해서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 죽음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이 죽은 것 같은 이 세상 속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영원한 본향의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런 믿음의 은사가 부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